네, 반갑습니다. 이 영상은 시즌3 강좌 소개 영상이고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강좌는 확률과 통계 테마 수업입니다. 시간표를 보시거나 브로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테마 수업은 수능이나 6월 평가원, 여러분 그랬던 6월 평가원에서 소기의 성과를 좀 달성했던 학생들을 대상으로 폐쇄 형태로 좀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확률 통계이기 때문에 6월 평가원 혹은 수능에서 1등급, 2등급 이상의 성적을 좀 받은 학생을 대상으로 신청을 받지 않을까 싶고요. 강좌는 일단 목적이 딱 정확합니다. 확통에서 만점을 받는다. 8문항에서 누수 없이 진행이 되어야 한다라는 게 목적이고요. 그러기 위해선 28번, 29번, 30번 4점짜리 3개에 대한 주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준비하고 나름대로 모의고사 형식도 좀 취하고 킬러 문제만 집중한다는 좀 특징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시에 여러분들 3점짜리 주제에 대해서도 시간 안배라던가 틀리지 않아야 된다는 실수를 좀 줄여야 된다는 게 있잖아요. 확률 통계는 내가 수업을 했을 때 들었던 사람도 있겠지만 실제로 못 풀어서 틀리지 않습니다. 풀었지만 답이 다르기 때문에 틀리는 거잖아요. 그만큼 정확성이 중요한 과목이기 때문에 선생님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28, 29, 30에 방점을 찍고 대신 앞쪽에 있는 3점짜리에 대해서는 정확성과 시간 안배에 대한 훈련을 좀 폐쇄 형태로 일정한 수준의 실력을 갖췄다는 가정하에 수업을 진행할 거고요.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일단 자격을 갖췄고 신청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할 수 있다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통해 9월까지 좀 단단한 실력, 확률 통계를 다시 개념적으로도 문제풀이에서 흔들리지 않는 기회를 좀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은 기회 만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